오빠, 흘리지 좀 마. 어, 맛있겠다. 오빠, 나 에이에스엠알 해볼까?
아유, 그게 쉬운 줄 알아.
아니야, 오빠 네가 잘 먹잖아. 이거 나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, 의자를 왜 이렇게 낮게 앉아?
에이에스엠알은 원래 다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
여러분, 캡사이신 팽이버섯을 먹어볼게요.
그렇게 맛있어?
여러분, 종이 자르는 소리 들려드릴게요.
자기야, 나 계약서 못 봤어? 오늘까지 줘야 되는데.
여러분, 좆된 것 같아요. 딸기 바나나킥 짜잔! 여러분, 바나나킥 다들 부드러운 거 아시죠? 근데 이 바나나킥에 딸기 맛을 더해서 더 부드럽고 맛있어졌어요. 여러분, 바나나가 웃으면 뭐게요? 바로 바나나킥. <laughs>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씨, 자기야, 나 계약서 못 봤어?
여러분, 입안에서 딸기 바나나킥이 스르르 녹는 소리 들으셨어요? <gasps> 어머, 벌써 다 먹어버렸어요.
아, 씨. 자기야, 과자 좀 그만 먹고 빨리 계약서 좀 찾아봐봐.
<gasps> 어떡해. 짜잔! 어머, 품절 대란템 옥수수깡이 콩고물을 묻혀서 더 달고 맛있어졌대요. 동옥수수 강냉이를 털어버리자.
아이씨, 어디 갔지? 여기도 없네.
여러분, 옥수수 알갱이 터지는 소리 들리세요? 거기에 달콤한 콩고물 향까지 미쳤어요. 아, 오빠 왜 와?
내 계약서 못 봤냐고.
아, 여러분, 제가 얼음 먹는 소리 들려드릴게요.
어? 계약서 찾았다고?